오늘의 공모주 3D 프린터 제조기업 링크솔루션입니다. 링크솔루션의 공모가는 밴드 상단 23,000원으로 결정되었고 이로써 시가총액은 1283억으로 시작합니다. 청약 마감일은 5월 28일, 환불일이 5월 30일, 상장 예정일은 6월 10일로 확인됩니다. 주관사는 신영증권이고 균등 물량은 11만 2,500주로 확인됩니다. 다음은 기관 경쟁률과 수급 매력도입니다. 기관 경쟁률은 1159대 1, 신청 건수 2,202건으로 상위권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신청 가격도 밴드 상단을 초과하여 신청한 비율이 7%를 웃돌았고 밴드 상단도 90%를 웃돌았기 때문에 여유있게 공모가를 밴드 상단으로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기관의 확약 비율은 1.8% 수준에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은 466억으로 현재 시장에서 소화 가능한 사이즈지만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 중에 기존 주주 비중이 높다는 점은 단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상장일 단독 상장 예정이고 2024년 매출액은 전년 대비 52% 증가할 정도로 성장세이지만 현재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기술 특례 상장 종목이라는 점도 체크하셔야겠습니다. 공모주 한 잔의 자연지능 분석입니다. 링크솔루션과 비슷한 조건의 공모주는 시초가 수익 가능성이 현재까지 88%고 시초가 평균 수익률은 83%, 고가 평균 수익률이 113% 수준이었습니다. 최근 유사 조건으로 상장한 공모주로는 세크를 들 수 있겠고 시초가 평균 수익률이 34%, 고가 평균 수익률은 39%였는데 최근 공모주 시장이 뜨겁게 달아올랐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 3개년 평균 수익률 관점에서 목표 매도가는 41,000원에서 46,000원으로 잡아봤습니다. 청약 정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소 청약 수량은 50주, 금액으로는 57만 5천원이고 비례 청약 시 청약 한도는 최저등급 기준으로 7,000주, 금액으로는 8,050만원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공모주 한 잔의 청약 가이드입니다. 링크솔루션에 5조의 증거금이 들어온다고 가정하면 비례 경쟁률은 3,800대 1 수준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고 7,000주 8,050만원 청약 시 비례 2주 배정이 예상됩니다. 주당 2만원 수익 가정 시 총 4만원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마통 이자를 내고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공모주로 판단됩니다. 당분간 공모주는 순항이 예상됩니다. 우리 공모주 깐부님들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도 여러분의 공모주 깐부 공모주 한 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